박은정이 적은 남편이 조국이가 법무부 장관 되자마자 하루 만에 인사를 쓰는데 그게 이종근, 박은정 남편입니다. 검사개혁 추진지원단 설치 신설합니다. 법무부 산하에. 하루 만에. 조국이가 그 검사개혁 추진위원회를 갖다가 하루 만에 신설을 해가지고 거기에 바로 인사를 쓴 게 이종근이하고 황희석입니다. 이거 남편 이종근이하고 황희석이에요. 검사예요. 그러면은 지금 박은정이가 막 검사를 쓰지 마라, 검사를 쓰지 마라, 검사 데리고 무슨 개혁한다고 그러노, 막 그래서 샀는다 이가. 조국이는 은정아, 조국이는 너그 남편 갖다 쓴 조국이는 검찰 성공했냐? 검찰개혁 성공했냐? 어? 너그 남편은 검찰개혁 성공했냐? 검찰개혁 추진위원회에 갑자기 고속승진한 너그 남편은 검찰개혁 잘했냐? 너는 추미애한테 붙어서 검찰개혁 잘했어? 실패했잖아. 말할 자격도 안 되잖아요. 여자는. 무능력자예요. 문재인 때 고속승진한 것만큼 네가 검찰개혁 잘했냐? 응? 검찰개혁에 무슨 도움 줬냐? 하나도 능력 안 보여놓고, 어? 네가 무슨 검찰개혁 말할 자격이 되냐?